명상이라고 합니다. 그라운딩이라는 거는 한국말로는 이제 접지, 땅에 닿는다. 그라운드, 땅에 연결된다. 안정화, 착지, 접지 이런 걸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라운딩 명상을 하는 여러 방법들이 있어요. 그라운딩 명상의 목적은 안정감을 갖는 거거든요. 그래서 안정감을 가져서 지금 여기 땅에 탁 뿌리를 내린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땅에 뿌리를 내리는 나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발바닥이 나무의 뿌리, 그래서 땅에 안정되게 뿌리를 딱 박고 있을 때 우리가 집중하기도 편하고 그리고 뭔가 깊이 알아차릴 수 있고, 네. 그래서 어, 땅과 연결되는 느낌으로 명상을 하기도 하고 그냥 안정감을 줄 수 있는 모든 과정을 다 그라운딩 명상이라고 한다. 뭐 이렇게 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자, 우리는 오늘 땅과 연결되는 느낌으로 그라운딩 명상을 해볼 건데 십오 분까지는 아니고 십 분 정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언제나 명상을 해야지, 알아차려봐야지 라고 할 때는 척추 세우시고, 왜냐면 십 분 동안 있으시려면 이 자세가 안정되지 않으면 못 알아차리세요. 그리고 계속 몸의 감각이 계속 이끌려 가셔야 되고, 피사의 사탑이 돼서 비스듬하게 알아차리기 시작하시면 방해를 받기 딱 좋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모든 명상에 척추를 세운다는 것 자체가 그 자체로 mindfulness입니다. 뭐냐면 의도를 세운다는 겁니다. 그래서 mindfulness를 할 때는 언제나 의자에 앉으시면 언제나 등을 떼서 앉게끔 지침이 나옵니다. 절대 잠이 들어도 괜찮지만, 잠이 들 수 있지만 이완이 되기 때문에 잠이 드는 경우가 있는데, 잠이 들 때 잠이 듦을 알아차리고 깨어나시는 것까지 가시는 게 알아차림의 깊이입니다. 그래서 언제나 의자 뒤에 등을 떼시고요. 그리고 척추 세우시고 곧게 세우지만 굳어 있는 건 아닌 상태가 어떤 건지 궁금해하세요. 본인의 몸에 좀 궁금해하세요. 자, 그리고 머리, 목 양쪽으로 살살 터시고요. 목이 지금 이 정도 시간이면 목이 좀 굳어 있을 시간입니다. 살살 터시고 어깨도 올렸다가 내리시고 그다음 올렸다 내리며 온몸에 힘을 빼십시오. 자, 그라운딩 명상. 땅에 닿는 느낌. 땅에 닿는 느낌이 뭔가 보겠습니다. 자, 편안한 자세 잡으시고, 자, 눈을 감는 게 편하시면 감으시고 아니면 눈을 반쯤 내려서 앞에 시선 고정하시고, 자, 숨을 들이쉬고 내쉬면서 내 몸의 긴장이나 스트레스 놓는다 생각하십시오. 자, 다시 한번 숨 들이마시고 내쉴 때 내 몸의 긴장 후 같이 내려놓는다.
자, 지금 이 순간 우리의 십 분 동안의 내 몸, 내 정신과의 대화에서 우리의 의도를 설정합니다. 우리의 의도는 지금 여기 이 자리에 안정되게 연결된다입니다. 지금 여기, 현재 이 순간과 안정되게 연결된다. 자, 이제 우리 마음의 눈을 호흡으로 돌립니다. 다시 공기가 코로 들어가고 공기가 코를 통해 나옵니다. 자, 다시 한번 공기가 코를 통해 들어오고 이제 목구멍을 내려가 폐로 내려갑니다. 그리고 다시 폐에서 목구멍 그리고 코를 통해 나옵니다. 호흡이 움직이는 길을 천천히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코를 통해 들어가는 공기, 목을 지나 폐로, 다시 폐에서 목으로, 코로 나오는 공기. 호흡에 변화를 주지 않고 그저 관찰합니다. 그저 공기를 따라가 봅니다. 마음이 다른 곳으로 간다면, 아, 다른 곳으로 갔구나 알아차리고 친절하게 다시 코로 데려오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우리의 마음의 눈을 몸으로 가져가겠습니다. 코가 있는 얼굴, 얼굴을 마음의 눈으로 바라보시고 숨을 내쉴 때 얼굴에서도 긴장이 내려갑니다. 다시 숨 들이마실 때 얼굴 밑에 어깨, 숨 내쉴 때 어깨의 긴장도 내려놓아 봅니다. 다시 숨 들이마실 때 어깨 밑에 가슴, 가슴을 바라보시고 내쉴 때 가슴의 긴장도 내려놓아 봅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내쉴 때마다 내 몸의 지지대, 안정되게 아래로 내려가는 것을 허용하시기 바랍니다.
내쉴 때마다 몸이 아래로 아래로 안정되게 내려놓아집니다. 가슴 아래 배, 배를 바라보면서 숨 들이마시고 내쉬고 배 아래 허벅지, 허벅지를 마음의 눈으로 바라보면서 들이마시고 내쉬고 허벅지 아래 무릎, 종아리, 발목을 바라보면서 숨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온몸이 아래로 더 안정되게 내려갑니다. 그리고 발바닥, 발바닥의 감각에 궁금해 보시기 바랍니다. 발바닥은 어디에 있습니까? 발바닥을 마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발바닥에서 느껴지는 느낌, 매끄러운지, 거친지, 부드러운지, 딱딱한지, 발바닥의 온도를 궁금해 하십시오. 차가운지, 미지근한지, 따뜻한지. 발바닥에서 내 몸의 뿌리가 땅속 깊이 뻗어나가는 것을 상상해 봅니다. 이 뿌리들이 우리를 단단하게 고정하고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자, 이제 숨을 들이마실 때 발바닥 아래의 뿌리를 통해 숨을 끌어올려서 폐로 끌어올려 봅니다. 끌어올린 공기가 코를 통해 나갑니다. 후. 다시 발바닥 아래의 안정감, 거기에서 호흡을 끌어올려 폐를 통해 목구멍을 지나 코를 통해 나갑니다. 하. 호흡을 할 때마다 발바닥의 그 안정된 위치, 느낌, 감각을 느끼면서 숨을 몸 전체로 끌어올려 내보내봅니다.
다시 발바닥의 감각. 지금 여기 발바닥의 감각은 조금 전 감각하고 똑같습니까? 다릅니까? 달라졌다면 달라졌구나 알아차리고 끝. 자, 다시 발바닥 밑에서 공기를 끝까지 끌어올려 폐를 통해 목을 통해 코로 나가는 공기. 호흡하는 이 순간, 지금 이 순간 호흡하는 것 이외에는 다른 할 일이 없습니다. 마음이 생각으로 가거나 다른 몸의 감각으로 가면 그곳으로 갔구나 알아차리고 다시 발바닥으로 마음의 눈을 초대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시 발바닥 아래에서 뿌리 깊은 공기 끌어올려서 폐를 통해 목을 지나 코로 숨이 나갑니다. 마지막으로 마음의 눈을 발바닥으로 단단하게 나를 받쳐주는, 세상의 모든 공간을 이동할 때 나를 받쳐주는 이 발바닥, 나는 쓰러지지 않았음을 기억하면서 조용히 생각해 봅니다. 지금 여기 나는 다 있다. 지금 여기 이 발과 땅과 맞닿아 있음을 알고 있습니까? 발바닥의 감각에 마음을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발가락 부드럽게 움직이면서 호흡하시고 눈을 천천히 떠 지금 여기 이 공간과 연결되시기 바랍니다. 발가락을 살짝 살짝, 손가락 살짝 살짝, 몸을 살짝 살짝 깨워 지금 이 공간으로 돌아와 이곳에 연결되시기 바랍니다. 자, 몸에게 물어봐 주십시오. 지금 뭘 해줄까? 물어봐 주시고, 기다려서 대답 들으시고, 그리고 들으신 대로 천천히 부드럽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 자,